KBS 뉴스 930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관세 덕분에 한국과 협상을 잘했다며 또 한국을 콕 집어 언급했습니다. 이틀 연속 한미 간 협상이 다 끝난 것처럼 얘기하는 건데 우리 협상단이 오늘 다시 미국으로 출국합니다. 워싱턴 김지숙 특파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의 무역 협상을 언급하며 이틀 연속 한국을 거론했습니다. 관세 압박 카드로 한국 등과도 협상을 잘했다면서 대미 투자금 3,500억 달러를 이미 받았다고도 주장했습니다.
We took in so much money from the tariffs, from just European Union, $650 billion, Japan, $550 billion, South Korea, $350 billion.
3,500억 달러 대미 투자에 대한 이견으로 한미 간 협상이 교착 상태에 있지만 연일 협상이 다 끝난 것처럼 성과를 내세우고 있는 겁니다. 다음 주 APEC 정상회의를 앞두고 외교적 성과를 확보해야 하는 정치적 압박이 커진 걸로 풀이됩니다. 이에 한미 협상도 다시 속도를 내는 분위기입니다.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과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은 오늘 다시 미국으로 출국합니다. 지난주 협상에서 어느 정도 이견 조율을 마친 상황에서 최종적으로 합의를 마무리할 거란 관측이 나옵니다.
APEC 계기에 타결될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 이 정도로 볼 수 있고요. 상당히 이제 의견 일치를 보았는데.
글로벌 투자은행 모건스탠리도 한미 간 MOU 체결 가능성이 커졌다며 양국이 자동차 등 관세 15%와 3,500억 달러 대미 투자라는 기본 교환 구조를 유지하되 현금 투자 비중은 낮추고 통화 스와프 라인 구축을 병행하는 게 가장 현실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APEC 정상회의를 계기로 한미 간 협상 타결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는 29일로 예정된 한미 정상회담에서 두 정상 간 공동성명이 도출될 수 있다는 기대도 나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지숙입니다.
10, 15 부동산 대책과 관련해서 민주당이 공급 계획을 다룰 부동산 TF를 꾸리고 세제 개편 논의에 거리를 두는 등 민심 관리에 주력하는 모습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부동산에 쏠리는 투기성 자금 차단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최유경 기자입니다.
민주당이 정부 대책 발표 엿새 만에 부동산 TF 출범을 공식화했습니다. 11호 부동산 대책은 부득이한 수요 억제책이었다며 주택 공급 계획을 철저히 뒷받침하겠다고 했습니다. 또 연내에 추가 공급 대책을 발표하고 민간의 재건축, 재개발 절차를 간소화하겠다고도 예고했습니다.
12월까지는 시군구별 구체적인 공급 계획을 포함하는 주택 공급 관련한 세부 계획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유세 인상 등 세제 개편 논의는 TF에서 하지 않는다고 재차 선을 그었습니다. 내년 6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부동산 민심 악화를 경계하는 모습입니다. 주거사다리 걷어차기라는 야당 주장은 정치 공세라고 반박했습니다.
투기 세력들 때문에 힘든 그런 상황들인데도 불구하고 청년과 그 서민들에게 무한 계단을 계속 걸어 올라가라고 가스라이팅한다라고.
이재명 대통령도 부동산 투기 수요 억제를 다시 한번 주문했습니다.
정책 수단 역량을 집중 투입해서 경고등이 켜진 비생산적 투기 수요를 철저하게 억제해야 합니다.
대통령이 언급한 정책 수단이 보유세 인상 등 세제 개편 아니냐는 분석이 나왔는데 대통령실은 아직 정부 측에서 세제 개편에 대한 공식적인 얘기는 없는 것으로 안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최혜경입니다.
돈을 모아 값이 떨어지면 집을 사라던 이상경 국토부 차관이 정작 본인은 갭 투자로 집을 샀다고 밝혀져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위선과 내로남불이라고 비난하며 부동산 정상화 특위를 발족시켰습니다. 김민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부동산 책사로 불리는 이상경 국토부 1차관. 이번 규제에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가 없다며 한 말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만약에 오르지 않고 유지가 되면 내 소득이 또 쌓이면 또 그때 가서 사면 되거든요.
무리하게 매수하지 말고 집값이 떨어지기를 기다리라는 건데 현실과 동떨어진 인식이란 비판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이 차관이 수억 원의 시세 차익을 얻고 갭 투자를 한 정황까지 드러나면서 논란에 불이 붙었습니다. 이 차관은 2017년 성남 수정구의 한 아파트를 6억 4천여만 원에 매입해 정부 출범 직후인 지난 6월 11억 4천여만 원에 팔았습니다. 5억 원 가까운 매매 차익을 얻고 현재 이 아파트에 전세로 거주 중입니다. 또 이 차관의 배우자는 성남 분당구의 아파트를 지난해 33억 5천만 원에 매수했는데 소유권 이전 등기 전 14억 8천만 원의 전세 계약이 이루어졌습니다. 전세 낀 매매, 이른바 갭투자로 보입니다. 국민의힘은 노골적인 위선과 내로남불이라며 맹공에 나섰습니다.
경제적 이득을 누리면서 국민들에게는 전월세 난민으로 돌아가라. 외곽에서 3시간 출퇴근하면서 살아라.
굶고 있는 사람 앞에서 자신은 폭식하고 나중에 밥 먹으라고 조롱하는 꼴입니다.
서민의 주택 구입과 주거 안정의 꿈을 무너뜨리는 반시장 정책에 대응하겠다며 당 대표를 위원장으로 부동산 정책 정상화 특위를 발족했습니다. 이 차관의 갭투자 의혹에 국토부는 입주 가능 시기가 어긋나 부득이하게 세입자를 들인 것이라며 전세 기간이 끝나면 실거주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KBS 뉴스 김민혁입니다.
캄보디아에서 또 다른 한국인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아직 범죄 연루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는데요. 국회 외교통일위원회는 오늘 캄보디아 현지에서 국정감사를 진행합니다. 계현우 기자입니다.
테초 국제공항을 통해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위원들이 캄보디아로 입국합니다. 캄보디아 내 한국인 대상 납치 감금 사태와 관련해 현지에서 현장 국정감사를 진행하기 위해서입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이 사태를 얼마나 심각하게 보고 있는지 이 걱정을 보여줌으로 해서 캄보디아 당국이 보다 적극적으로 이 사태 해결에 나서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위원들은 현지 공관 대응이 적절했는지 등을 집중 질의한 뒤 보이스피싱 범죄의 근거지인 태자단지를 직접 방문할 방침입니다. 캄보디아에선 연일 한국인 관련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현지 시각 지난 20일 저녁 8시쯤엔 시아누크빌의 한 호텔에서 50대 한국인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현지 경찰이 남성을 발견해 한국 교민회장에게 알렸고 이 소식을 들은 대사관도 교민회장에게 현장을 확인해달라고 요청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현장에선 남성의 여권과 유서로 추정되는 메모, 휴대전화 등이 발견됐습니다. 현지 관계자는 취재진에게 숨진 남성이 평소 지병을 앓고 있었다고 전했는데 숨진 남성이 범죄에 연루됐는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대학생 박모 씨의 부검이 이뤄진 현지 사원엔 한국인 남성 시신 4구가 안치돼 있다는 사실도 추가로 확인됐습니다. 외교부는 모두 질병에 의한 사망으로 현재까지 범죄 연루 정황은 파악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계현우입니다.
인천에서 어제 버스기사가 술에 취한 승객에게 폭행을 당해 중앙분리대를 들이받는 사고가 났습니다. 또 충북과 강원에서도 교통사고가 잇따랐습니다. 사건 사고 이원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로 한가운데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은 버스가 멈춰 있습니다. 기사는 창문을 열고 다급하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때리는 거야? 누가 때리는 거야? 어머, 어머!
어제 오후 5시쯤 인천 계양구에서 버스기사가 50대 남성 승객에게 폭행을 당했습니다.
박은 상태에서도 계속 기사님 때리더라고요. 기사님이 승객들 구하려고 문 열어주고 학생들이 먼저 버스 올라타서 그 때리시는 분 막고.
경찰 조사 결과 당시 남성은 술을 마신 상태였는데 정류장이 아닌 곳에서 하차를 요구했다가 기사가 거부하자 폭행을 한 겁니다. 순간 버스기사의 발이 브레이크에서 떨어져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은 걸로 조사됐습니다. 남성은 출동한 경찰에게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교통사고 수습 중 2차 사고도 잇따랐습니다. 어제 오후 6시 반쯤 경부고속도로 황간나들목 인근에서 교통사고를 수습하던 30대 남성이 차량 2대에 잇따라 치였습니다. 남성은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당시 남성은 앞서가던 화물차와 추돌 사고가 난 뒤 자신의 차 뒤쪽에서 이를 수습하던 중 2차 사고를 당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어제 저녁 7시쯤엔 강원도 인제군 서울 양양고속도로에서 교통사고 현장을 수습하던 소방차를 승용차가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승용차 운전자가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운전자가 음주 상태는 아니었고 앞서 터널에서 발생한 다른 교통사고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2차 사고가 난 걸로 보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원입니다.
순직 해병 사건을 수사하는 특검이 임성근 전 사단장에 대해 과실치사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해병 특검팀은 임 전 사단장이 지휘 권한을 넘어 직접 무리한 수색을 지시하고 최근까지 부하들에게 진술 회유를 시도해 수사 방해와 증거인멸 우려가 컸다고 봤습니다. 임 전 사단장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되면서 수사 외압 혐의를 받고 있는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등 핵심 피의자 7명이 모두 내일 영장심사를 받게 됐습니다. 일본 첫 여성 총리로 취임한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가 한일 관계를 미래지향적이고 안정적으로 발전시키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김을 좋아하고 한국 화장품과 드라마도 즐겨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도쿄 황진우 특파원입니다.
일본 140년 내각제 역사에서 첫 여성 총리로 취임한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 어젯밤 취임 첫 기자회견에서 한일 관계의 중요성은 한층 더 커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これまでの政権の間で築かれてきました日韓関係、未来志向で安定的に発展させたい、こんなふうに私は考えております。
국제사회의 다양한 과제에 대응하기 위한 중요한 이웃이라며 이재명 대통령과의 회담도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한 호감도 표했습니다.
韓国海苔は大好き、韓国コスメも使ってます。韓国ドラマも見ております。
이 같은 발언은 과거 자신의 강경 보수 행보에 따른 한일 관계 악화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다카이치 총리는 총리 취임 직후 줄줄이 잡힌 외교 무대를 고려한 듯 지난주 진행된 야스쿠니 신사 가을 제사에는 참배하지 않았습니다. 다카이치 총리는 오는 28일 도쿄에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미일 정상회담을 소화한 뒤 경주 APEC 정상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한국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일본 유신회와 연립정부를 구성했지만 중의원, 참의원 모두 소수 여당인 상태. 고물가 대책 등 민생 경제 해결이 급한 만큼 외교 관련 문제는 일단 신중히 접근할 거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KBS 뉴스 황진우입니다.
북한이 오늘 오전 동쪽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고 합동참모본부가 밝혔습니다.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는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처음으로 지난 5월 8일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이후 167일 만입니다. 군은 북한이 발사한 탄도미사일 기종과 사거리 등 제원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다음 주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등이 참석하는 경주 APEC 정상회의를 앞두고 무력 시위에 나선 것으로 분석됩니다. 5년마다 시행하는 인구주택 총조사가 오늘부터 다음 달 18일까지 전국에서 실시됩니다. 인구주택 총조사는 전 가구의 20%인 약 500만 가구를 표본으로 선정해 심층 항목을 설문조사하고 전 가구에 대해서는 기본 항목을 조사하는 결합 센서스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표본으로 선정된 가구는 우편으로 발송된 안내문에 따라 인터넷이나 전화로 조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달 말까지 참여하지 못한 표본 가구는 다음 달 1일부터 18일까지 통계조사원이 가구를 방문해 조사를 진행합니다. 이번에 KB증권 연결해서 오늘의 주식시장 알아보겠습니다.
KB증권입니다. 코스피 시장 변동성이 큽니다. 상승 출발한 뒤 20포인트 넘게 밀리는 등 엿새 만에 하락을, 코스닥 시장은 이틀째 하락 중입니다. 이 시각 현재 코스피는 18.99포인트 하락한 3,804.85에, 코스닥은 4.56포인트 밀린 867.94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코카콜라 등 기업 호실적에 다우지수가 장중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는 등 미국 증시는 혼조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개인은 순매수를, 외국인과 기관은 팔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하락 속에 LG에너지솔루션을 비롯한 2차 전지주 흐름 좋고 HD 현대미포 신고가를, LG화학도 52주 최고가를 기록 중입니다. 현대글로비스와 달바글로벌 상승 중인 반면 고려아연과 두산퓨엘셀, 한전기술 등 원전과 로봇주 부진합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에코프로 급등과 올릭스, 서진시스템 상승이 눈에 띕니다. 이 시각 현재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은 1,428원 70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KB증권이었습니다.
식물성 대체육으로 만든 소시지는 어떻게 불러야 할까요? 유럽에선 대체육의 이름을 둘러싼 논란이 뜨겁습니다.
콩버거와 두부 소시지, 비건 다짐육. 겉모습은 고기와 같지만 모두 식물성 단백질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유럽연합 의회가 최근 이런 대체육 제품에 버거나 소시지, 슈니첼 같은 이름을 붙이지 못하도록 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버거나 소시지라고 하면 육류로 만들어졌다고 생각하는 만큼 소비자 혼동을 막기 위해 다른 이름을 써야 한다는 겁니다. 소비자들 반응은 엇갈립니다.
Schnitzel ist für mich eigentlich Fleisch, wirklich richtiges Fleisch. Und was Ersatzstoffe sind, muss man, finde ich, eigentlich auch so benennen.
Ja, veganes Schnitzel sollte, glaube ich, jeder verstehen, dass wenn vegan davor steht, da kein Schwein drin ist.
대체육 제조사들은 제품 이름과 포장을 바꾸는 데 드는 비용과 매출 하락을 우려하며 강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독일에서는 식물성 제품 매출이 매년 두 자릿수로 늘고 있는데 법이 바뀌면 시장 혼란이 예상됩니다. 이번 법안은 EU 의회에선 통과됐지만 회원국들이 참여하는 이사회 동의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소비자 보호인지 과잉 규제인지 논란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중국 최북단에 위치한 헤이룽장성 모허에는 벌써 눈이 내려 관광객들로 북적이고 있습니다. 헤이룽장성 모허 북극마을. 가을이지만 벌써 눈이 내려 울창한 숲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영하 20도까지 기온이 떨어지고 눈과 얼음으로 가득한 날씨는 오히려 관광객의 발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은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 전통 의상을 갖춰 입고 순록과 사진을 남깁니다.
看到这个驯鹿非常的温顺，整个一路过来的松树和那个白桦树也都变成了白色，这个感觉就像在童话世界里一样。
가을인데 완연한 겨울 모습을 담을 수 있는 풍경에 관광객들이 몰리면서 벌써 제철을 맞은 모호 스키장은 최상의 설지를 위해 제설 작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일본 우편이 실수한 직원에게 더위에 자전거로 배달시키는 징벌 자전거를 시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우체국에서 배달을 하는 남성입니다. 지난 8월 우편 배달 중 세워놓은 오토바이가 쓰러지면서 다른 차량과 접촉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가벼운 사고라 배상 문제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2주일 동안 자전거로 배달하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결국 더위 속에서 8일 동안 수십 킬로그램이나 되는 우편물을 전기 자전거로 배달해야 했습니다.
晒し者のようなことですよね。もうそんな目に遭いたくなかったら事故は起こさないでねっていう意図のようなものはあるんだろうな。
이 자전거 배달, 이른바 징벌 자전거라 불립니다. 다른 우체국 배달원들도 비슷한 경우를 겪은 사례가 있었던 터라 갑질이라는 논란이 제기됐습니다. 일본 우편 측은 징벌 목적이 아니라 재발 방지를 위한 연수였다면서 다만 기간이 길고 설명이 불충분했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14일부터 이른바 징벌 자전거를 금지한다는 공지를 내려보냈다고 덧붙였습니다.
호주 시드니 해변에서 매해 10월이 되면 열리는 바다 조각 전시회입니다. 고래와 도마뱀 모양의 동물 조각상과 웅장한 대형 조형물, 그리고 설치 작품까지 본다이에서 타마라마 비치 사이 해안 산책로 2km에 걸쳐 이른바 야외 갤러리가 이어집니다.
We love the audience here too because they're often people who don't typically go to art galleries, so that's important for us, that idea of demystifying art.
바다와 하늘을 배경으로 호주와 해외 작가들의 작품 100여 점을 무료로 감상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It's great, like you have a free art gallery right next to the best venue in the world. It's pretty good.
자연 풍광이 배경이 되는 장소라 해질녘이나 밤이 되면 다른 장소인 듯 작품 감상이 가능해집니다. 이제는 해마다 50만 명이 넘게 찾는 세계 최대 규모의 무료 야외 조각 전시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KBS 월드뉴스입니다.
전쟁 종식을 논의할 트럼프 대통령과 푸틴 대통령 간의 정상회담이 연기될 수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러시아는 회담 일정이 확정될 것도 아닌데 시기가 미뤄졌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는 입장이고 트럼프 대통령은 쓸데없는 회담을 원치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베를린 송영석 특파원입니다.
미러 정상회담 일정을 협의할 양측 외교수장의 이번 주 회동이 연기될 수 있다고 미국 CNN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정확한 이유가 나오진 않았지만 사안에 정통한 소식통은 루비오 미국 국무장관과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의 종전에 대한 기대가 서로 다르다고 언급했습니다. 또 전날 이들의 통화 후 미국 당국자들은 러시아가 극단적 입장에서 벗어나지 못한 걸로 판단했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트럼프와 푸틴은 지난 16일 통화하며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정상회담을 하기로 합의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2주 내에 이뤄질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일정과 의제를 조율할 고위급 회담부터 삐걱대자 정상회담 자체가 연기되는 것 아니냐는 관측을 외신들이 내놨습니다. 이에 러시아는 회담 일정이 확정되지도 않았는데 미뤄졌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Нельзя отложить то, что не фиксировалось. Ни президент Трамп, ни президент Путин не называли точных сроков.
하지만 미러 정상회담 역시 예상보다 늦춰질 걸로 보인다는 백악관 고위 관계자의 발언이 보도됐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모두 협상 준비가 돼 있지 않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판단이 작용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Mr. President, the meeting with Vladimir Putin is canceled or put on hold. Do you know what happened there?
I don't want to have a wasted meeting. I don't want to have a waste of time, so I'll see what happens.
한편 로이터 통신은 러시아가 지난 주말 미국의 비공식 외교 문서를 통해 돈바스 전체 통제권 요구 등 기존 조건을 재확인했고 이를 전해들은 젤렌스키 대통령이 강하게 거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유럽과 우크라이나 정상들은 공동 성명을 발표하며 결집했습니다. 현재 전선을 협상의 출발점으로 삼아야 한다는 트럼프 대통령 입장을 강력 지지한다며 러시아에 유리한 합의는 안 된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베를린에서 KBS 뉴스 송영석입니다.
청년 실업률이 최악을 달리고 중견 중소기업들은 구인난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취업문을 넓히기 위해 정부와 경제계가 합동으로 협력사 채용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김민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삼성과 SK, 현대차 등 대기업의 협력사 160곳이 함께 연 채용 설명회. 기업들 정보를 꼼꼼히 챙겨보고 지원 조건을 묻는 취업 준비생들 발길이 이어집니다.
지원한 회사들이 여기 좀 와 있길래 이력서하고 제 스펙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점검을 받고.
경제계가 합동으로 여는 협력사 채용 설명회는 15년 만입니다. 채용 규모는 1,500명. 청년 채용을 확대해달라는 정부 요구에 대기업들이 4만여 명 신입 채용을 발표한 데 이어 협력사 채용 확대도 지원한 겁니다.
연봉을 좀 확실하게 좀 챙겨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신입사원 초봉도 단계적으로.
끝모르고 떨어지는 청년 고용률을 잡기 위해서입니다. 지난달 청년층 고용률은 45%, 17개월 연속 하락세로 2009년 금융위기 때 이후 최장 기록입니다. 청년들이 원하는 양질의 일자리는 적고 기업들은 경력직을 원하는 구조적 문제 탓이라 해결도 쉽지 않습니다.
요즘에 원하는 게 실무 경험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제가 부족하다고 느껴서.
일을 하면서 보상을 받게 되는데 양질의 보상이 좀 더 올라가야 된다 생각을.
반면 중견 중소기업들은 그나마 여건 좋은 대기업 협력사마저도 구인난을 호소합니다.
대기업군으로 많이 가려고 하는 니즈들이 존재를 하다 보니까 인력을 모셔오는 데 있어도 좀 굉장히 애로사항을.
일자리 문이 반짝 넓어지긴 했지만 지속적 고용 확대를 위한 맞춤형 대책은 아직 부족한 상태입니다. KBS 뉴스 김민경입니다.
신인 걸그룹 하츠투하츠가 칼군무로 무장하고 신곡과 함께 복귀했습니다. 또 사생활 논란에 휩싸인 배우 이이경 측이 허위 사실이라며 강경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대중문화 소식 김혜주 기자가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츠투하츠입니다.
데뷔 8개월을 맞는 신인 걸그룹 하츠투하츠가 변신에 도전합니다.
이번에는 칼군무. 중독성 강한 멜로디의 타이틀곡 포커스로 새로운 무대를 선보입니다.
더욱 세련된 하투하투 칼군무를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저희가 다인원 그룹인 만큼 다채로운 동선하고 다양한 조합, 유닛 안무들을.
오는 31일 경북 경주에서 열리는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 개막을 앞두고 스타들이 성공 개최를 위해 두 손을 걷어붙였습니다. 먼저 공개된 스타는 배우 김우빈과 개그우먼 장도연.
이번 APEC 2025 코리아는 20년 만에 우리나라에서 개최되어서 더욱 뜻깊은데요.
이번 회의가 평화와 번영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기를 바라고요. 모두가 안전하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정부는 유명인 30여 명과 지역 상인 등 국민 20여 명의 릴레이 응원 영상을 계속 공개할 예정입니다. 1975년 데뷔한 국민엄마 배우 김해숙 씨가 정부의 은관문화훈장의 주인공으로 확정됐습니다. 배우 이병헌과 정동환은 보관문화훈장을, 지난달 별세한 코미디언 전유성 씨는 지역 문화 콘텐츠 개발 등에 힘써온 공로로 옥관문화훈장의 영광을 안게 됐습니다. 드라마와 예능을 종횡무진하고 있는 배우 이희경이 사생활 루머에 휩싸였습니다. 한 누리꾼이 배우 이희경과의 대화라며 성적인 내용 등이 담긴 SNS 대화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희경 소속사는 즉각 허위 사실이라며 해당 글은 물론 무분별한 게재나 유포에 대해 법적 조치 등 강경 대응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김혜주입니다.
오늘 낮부터 때이른 추위는 점차 누그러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